사회복지 노조입니다. <laughs> 한장 받으시고요. 서명도 부탁드려요.
피해 여성이 원할 경우에는 시간의 근로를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와!
친구들이 있잖아요.
네, 노동자 가입해서 우리의 다양한 그런 요구들, 다양한 권리들을 무시하지 말고 그냥 내 스스로 포기하지 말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가겠습니다. 우리는
내용을 복지국가 건설의 주역으로 활동할
2019 사회복지!
그동안 우리의 권리와 처우 개선에 초점을 두고 목소리를 내었다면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국민복지 증진을 위한 복지국가 완성을 위해 사회적 이슈에 참여하고 연대해야 합니다.
이제 정부와 국회는 우리의 요구에 구체적인 진정성이 담긴 답을 해주리라 믿습니다.
OECD 회원국 평균 사회복지 예산 확보하라!
사회복지 종사자 근로환경을 개선하라! 사회복지 종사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수준으로 급여 현실화하라!
사회복지사업 민간협치를 강화하라!
함께 외칠 준비되셨습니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2019년 사회복지정책대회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